졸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6년 동안 자녀들의 뒷바라지를 위해 애써주신 여러 학부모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보다 넓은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졸업생들에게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이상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장점을 발견하여 꾸준히 개발시켜 나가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둘째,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여러분들의 노력도 있었지만 부모님과 선생님, 친구, 주변 어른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졸업이라는 값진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서연주, 오주원, 차은. 앞으로 여러분들 앞에 새로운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계를 향한 꿈을 가슴에 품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기 바랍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어 세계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생 여러분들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